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내가 무슨 말을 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및 사무엘과 선지자들의 일을 말하려면 내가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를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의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어나기를 원치 아니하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험도 받기도 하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키는 것과 시험과 칼의 죽음을 당하며 양과 염소 가죽을 입고 유리하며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치 못하니라. 그들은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신즉 우리가 아니면 그들로 온전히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이 나는 믿음으로 사는가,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 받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길 바랍니다. 인생을 사는 방법 중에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피오족이란 그런 족속이 있습니다. 이 피오족은 젊었을 때 악착같이 돈을 모아서 나중에 노년에 돈에 얽매이지 않고 자유롭게 살겠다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반대로 율로족이 있습니다. 아무런 대책 없이 오늘 현재를 즐기면서 사는 방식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 디크족이라고 있습니다. 자녀를 낳지 않고 우리끼리 잘 먹고 잘 살자. 자녀를 키우는데 돈도 많이 들고 힘들고 또 속썩이고, 그러니까 우리끼리 잘 먹고 잘 살자. 그런 그러니까 삶의 방식이 나름대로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와 타협하지 말고 죄 가운데 빠져 살지 말고 하박국 선지자처럼 불만과 원망을 하면서 탓하면서 살지도 말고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처럼 이 세대를 본받으면서 살지 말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라 그 말이야. 히브리서 십일 장을 흔히 믿음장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국어사전에, 국어사전에 보면 믿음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건을 믿는 거야. 아, 그것이 진실이야. 또 어떤 사람을 믿는 거야. 그 사람은 믿을 만해. 그게 믿음이야. 헬라어로 믿음은 피스티스인데 그것도 뭡니까? 신실, 충성, 신뢰. 그게 믿음이야. 그러니까 히브리어로 믿음은 야만입니다. 이 야만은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간직하는 것이 믿음이야. 그러니까 야만은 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내 안에 간직하고 있어. 그게 믿음이야. 그 마태복음 오 장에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실 때 한 백부장이 나와서 예수님 앞에 간구합니다. 내 하인이 지금 중풍병으로 지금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이때 예수님께서 내가 가서 고쳐주겠다. 이때 백부장이 내 집에 들어오심을 감당치 못합니다. 다만 말씀만 하옵소서. 그리하면 내 하인이 낫겠나이다. 이 말을 들은 예수님께서 백부장의 믿음을 칭찬합니다. 이스라엘 중에서 아무에게도 이만한 믿음을 내가 보지 못하였노라 칭찬하지요.
예수님께서 백부장에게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니 즉시 하인이 나은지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마태복음 구 장에도 맹, 맹인이 예수님께서 지나가신다는 소리를 듣고 다윗의 자손 예수야 하면서 막 고함을 지릅니다. 예수님께서 맹인에게 다가가서 맹인한테 질문을 합니다. 내가 능히 이 일을 할 줄을 믿느냐? 이렇게 질문할 때 맹인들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주여, 그러하오이다. 이때 예수님께서 그들한테 믿음대로 되라. 즉, 내 속에 있는 믿음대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간직하고 있어. 그러니까 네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 말씀대로 그대로 되라. 그게 야만이야. 네가 하나님의 말씀을 간직하고 있다면 네 믿음대로, 네가 가지고 있는, 네가 하나님 말씀을 소유하고 있는 그대로 되라 그 말이야. 그게 믿음이야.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 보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않은 것들의 증거니라. 어거스틴은 믿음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이란 보지 못한 것을 본 것처럼 믿는 것이다. 보지 못했어. 아무것도 보지 못했어. 근데 뭔가 본 것처럼 믿는 것이 믿음이래. 이 믿음은 결국은 믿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믿는 것을 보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막연한 생각도 아니고 이상적인 것도 아니고 실상이다 그 말이야. 실제로 일어나는 현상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믿음이라, 믿음이라는 것은 눈에 보이지도 않고 만질 수도 없어요. 그래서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것처럼 느낄 수가 있다 그 말이야. 근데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다 그 말이죠. 야고보서 오 장 십오 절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짜 일어난다 그 말이야. 역사가, 역사가 일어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에 예수님께서 베드로, 요한, 야곱과 함께 변화산에 올라가셨습니다. 이때 한 아버지가 아이를 데리고 와서 자기 아들을 고쳐달라고 합니다. 예수님이 계시지 아니하니까 제자들을 찾아가서 내 아들이 어려서부터 귀신에 들려서 거꾸러져서 거품도 흘리고 이를 갈고 파리해진지라, 어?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는 그 아비가 예수님 앞에 찾아왔는데 예수님은 계시지 않고 그러니까 제자들한테 하소연하지요. 근데 제자들은 고치지 못해. 어? 나중에 돌아온 예수님께서 이를 알고 제자들한테 책망을 합니다. 믿음 없는 것을 탄식하며 믿음 없는 세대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믿음이 없으면 예수님께서 탄식을 합니다. 그 귀신 들린 아들 둔 아버지가 예수님 앞에 if you can, 무엇을 할 수 있거든. 그 말은 아, 그 말 속에는 혹시나 그 뜻이야. 그러니까 무엇이든지 할 수 있거든. 그러니까 예수님을 못 믿겠다 그 말이야. 혹시나 고칠 수 있으면 한번 마음대로 해보세요. 그 뜻이야. 예수님께서 할 수 있거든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믿음이 무엇을 해줄 수 있어? 믿음이 뭘 할 수 있어? 기대치가 낮아요. 믿음이 뭘 어떻게 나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어? 귀신 들린 아들 둔 아버지처럼 if you can, 만약에 무엇을 할 수 있다면, 그러니까 기대치가 나, 낮아요. 그래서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한번 해보세요. 그런 의미야.
오늘 히브리서 십일 장은 믿음으로 산 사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사 절에 보니까 아벨은 믿음으로 제사를 드렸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의 삶이 믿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삶이 돼야 돼. 예배의 삶이 돼야 돼. 에녹은 믿음으로 삼백 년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삶의 현장 가운데에서 내 마음대로 내 멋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돼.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는 내 뜻을 버려야 돼. 내 고집, 내 뜻, 내 생각, 세상적인 지식, 방향, 아, 하나님 뜻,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하나님과 동행할 수가 있지요. 내 것을 버리지 아니하는데 어떻게 하나님과 동행할 수가 있겠습니까? 아벨처럼 믿음으로 예배드리는 삶을 살고 삶의 현장 가운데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돼. 히브리서 칠 장 보니까 노아는 뭡니까? 사람들의 비웃음과 조롱, 조롱 속에서도 방주를 준비했어. 우리의 삶은 또 방주를 준비하는 삶이 돼야 돼. 그러니까 천국 갈 준비를 해야 된다 그 말이야. 방주 안에 있으면 홍수로부터 구원을 받지요. 우리 천국의 소망을 줘야 된다 그 말이야. 십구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이삭을 번제로 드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아브라함은 이렇게 그 이삭을 드릴 때 그 심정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실 줄을 믿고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으실 것을 믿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이십사 절에 보니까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바로의 아들이니까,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니까 왕자 아니겠습니까? 지위, 권세. 그렇게 하면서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을 여겼더라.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금은 보화 재물 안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근데 믿음으로 이렇게 나오죠. 믿음으로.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구 절에 보니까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너고, 삼십 절 믿음으로 칠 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성이 무너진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으로 기적을 행하고 불가능을 가능케 하고, 믿음으로 바로의 공주란 그 신분을 버려버리고, 왜? 주의 일을 하기 위해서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상주심을 바라봅니다. 즉 아브라함, 모세, 기생 라합, 기드온, 삼손, 다윗, 사무엘, 이들은 믿음으로 한결같이 삶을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믿음으로 문제를 물리치기도 하고 승리하기도 하고, 그 믿음을 지키기 위하여 고난도 받고, 믿음을 지키기 위하여 찢기는 고통을 당하기도 하고, 믿음으로 신앙을 지키는 사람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살았다는, 살았다는 것은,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몸으로 실천하는 삶이야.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야 들어가리라. 입으로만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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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친다고 해서 천국에 들어가는 건 아니야. 아버지 뜻대로 말씀대로 살아야. 그래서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하지요. 제사만 수없이 드리면 뭐합니까? 순종하지 아니하는데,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한 자는 모래 위에 지은 집과 같다고 말하고 있지요. 그러니까 입으로만 주여 주여 주여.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 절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바리새인들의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고 그들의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말은 행하고 행위는 본받지 말래. 그러니까 말은 잘한다 그 말이야. 근데 행위가 없어. 행동을 옮기지 않아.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은 본받으되 행위는 본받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사 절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손 하나 까딱 안 한대. 어? 육 절에 보니까 잔치의 윗자리와 회당의 높은 자리, 그 상석을 말하고 있죠. 좋은 자리에 앉기를 원하고, 마태복음 이십삼 장 칠 절 시장에서 문안받기를 좋아하고 사람들한테 랍비라 칭함받기를 좋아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대접받고 존경, 존경받기를 원하고 한편으로 섬김과 헌신은 찾아볼 수가 없어. 그러니까 그들의 뭡니까? 말은 본받되 행위는 본받지 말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노아처럼 방주를 백 년 이상 넘게 방주를 지었는데 온갖 고생하면서 방주를 지었습니다. 입으로 진 것 아닙니다. 직접 배를 만든 것입니다. 아브람처럼 이삭을 번제로 드릴 때 직접 자기가 밧줄로 묶어가면서 제단을 쌓고 칼로 찌르려고 하는 순간 하나님께서 막으셨지 않습니까? 행동으로 보였다 그 말이야. 모세처럼 애굽의 모든 보화를 버리고 왕자의 신분을 버렸다 그 말이야. 입으로만 나무대물한 것이 아니라 삶의 행동으로 보여줬다 그 말이지요. 믿음은 행함으로, 행함으로 문제를 극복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다 그 말이야. 이천이 년 미국 기독교 그 뉴스에 보면 신앙생활하는 인구가 급속도로 감소되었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개인의 취미 활동, 여가 활동, 사교 모임, 그것이 주말에 꼭 주일날 끼지 않습니까? 급속도로 증가하였기 때문에 그렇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예배드리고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헌신하는 삶을 사는 것보다 개인 취미 활동하고 모임에 나가고 그렇게 사는 것이 일상생활이 돼버린 것입니다. 믿음으로 산 사람에게 주어진 결과가 있습니다. 믿음으로 살았기 때문에 축복받는 사람도 있고 믿음으로 살았기 때문에 고난받는 사람도 있습니다. 오늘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육 절에 보니까 어떤 이는 조롱과 채찍뿐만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힌 사람도 있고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캐는 사람도 있고, 그렇죠. 이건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믿음을 지키기 위하여 온갖 핍박을 감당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으로 승리하고 믿음으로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믿음으로 골리앗을 때려잡고 믿음으로 홍해를 가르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 믿음을 지키기 위하여 온갖 고난을 받았다 그 말이야. 그 믿음, 그 신앙생활 지키기 위하여 어떻게 보면 믿음만 버리면 받지 아니할 그런 고통이다 그 말이죠. 믿음으로 문제를 이기고 사자 굴 속에 들어가서도 사자 입을 봉해버리고 풀무불에 들어가서도 머리카락 하나 상하지 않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경우도 많이 있지만은 그 믿음 때문에 고난을 받는 경우도 더 많이 있습니다. 믿음으로 애굽은 에녹은 하나님과 삼백 년 동안 동행하는 삶을 살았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것은 세상을 등지고 은둔 생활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아닙니다. 일상 삶 속에서 하나님의 관계를 맺으면서, 사람들과 관계를 맺으면서 때론 문제 가운데, 환경 가운데 염려할 때도 있었고, 근데 믿음으로 승리하고 어떤 흐, 세상의 흐름대로 살지 않고 숱한 유혹을 뿌리치고 내 생각대로 살지 않고, 그러니까 삶 속에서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했다 그 말이죠. 그 결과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로 승천하는 것을 알 수가 있지요. 모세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어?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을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세상적인 주인, 공주의 아들이란 그런 칭호 거절하고 하나님과 고난받기를 더 좋아하고 하늘의 상급을 바라본다 그 말이야. 초대 교인들 다 마찬가지지요. 쫓김을 당하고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쫓김을 당하고 도망다니는 삶을 살았지 않습니까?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부, 불이익을 당하고 이 땅이 아닌 천국의 소망을 바라볼 줄 믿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에 나오는 부자처럼 이 땅을 초점을 맞추느냐 하늘에 초점을 맞추냐에 따라서 삶의 방향이 달라진다 그 말이죠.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처럼 의인은 말미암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사 절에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것이다. 세상과 벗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내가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믿음은 곧 영혼의 구원이다. 베드로전서 일 장 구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 믿음하지 않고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어. 그렇다면 나는 믿음으로 살고 있는가 그 말이야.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사, 살아가고 있는가 그 말이죠. 믿음으로 문제를 이겨나가고 믿음을 지키기 위하여 숱한 유혹을 물리치자 그 말이야.
신앙을 지키기 위하여 불이익을 감수하느냐 그 말이야. 믿음을 지키기 위하여 여가생활, 취미, 세상의 모임, 그것을 포기할 수 있냐 그 말이야. 믿음을 지키기 위하여, 신앙생활 하기 위하여 예수님 중심으로 내가 살아가느냐 그 말이지요. 저와 여러분은 믿음으로 문제 앞에 염려하지 말고 나에게 있는 모든 문제를 믿음으로 승리하고 믿음을 지키기 위하여 끊임없이 유혹을 물리치고 승리하는 상주심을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